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때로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최고의 유언, 최고의 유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 천팔백십팔 년에 이 낸시 행크스라는 여인은 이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내 아들아, 이 책은 나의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성경이다. 내가 여러 번 읽어 낡았지만 우리 집에 큰 가보란다. 내가 많은 땅을 너에게 물려주는 것보다 이 한 권의 책을 너에게 물려주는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네가 이 진리의 말씀을 읽고 이 책대로 살면 나는 내가 많은 땅의 주인이 되는 것보다 더 기쁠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부탁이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십삼 년 후인 천팔백육십일 년 그 아들은 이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누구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입니다. 그는 이 대통령 취임식에서 이 어머니의 유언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낡은 책은 어머니께서 저에게 물려주신 성경입니다. 저는 이 성경으로 말미암아 대통령이 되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경대로 이 나라를 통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말 최고의 유언이고 정말 멋진 인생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오늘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남기시겠습니까? 또 무엇을 유산으로 자녀들에게 물려주시겠습니까? 오늘 모세는 이 링컨의 어머니와 굉장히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이 후손들에게 잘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한다. 이것이 지금 이 모세가 하고 싶은 이야기이고 신명기의 지금 결론입니다. 자, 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지금 모세의 유언은 이스라엘 자손을 지금 축복하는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보니까 마치 야곱이 죽기 전에 이 자녀들을 이렇게 축복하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모세의 유언과 야곱의 유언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야곱의 유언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모두 언급이 되었고 비교적 이제 순서대로 배열이 되었는데, 이 모세의 유언에는 이 시므온이 누락이 되어 있고 이 열한 지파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서도 좀 약간 달라져 있습니다. 자, 이런 점을 좀 염두에 두고 이어지는 말씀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제일 처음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율법을 주시기 위해 친히 강림하셨던 시내산을 언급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모압 땅으로 들어오기 전에 통과했던 이 에돔인의 산지 세일산을 말했고, 마지막으로 광야의 고지대인 이 바란산을 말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이것은 지금 시내산에서 강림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시내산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세일산과 바란산까지 지금 이동하는 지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이 가는 그곳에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겠다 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만나 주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고 나서 그들이 이동할 때마다 계속해서 임재하시고 함께 해주셨죠. 어디까지 함께 해주셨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접경지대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멀리까지 비춰지고 함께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지금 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어지는 이 절, 이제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직역하면 거룩한 자 일만과 함께 하셨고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 중에 강림하신 하나님이 그 오른손에 그들을 위해서 번쩍이는 불을 들고 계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불은 문자적으로 율법의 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좀 풀어서 해석을 하면 불같은 율법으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율법에 관한 말씀, 그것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마지막 유언을 하고 있고, 이 유언을 축복의 형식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입니다. 이 율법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어떠한 축복도 없고 기업도 없고 상급도 없다는 것을 이 중심에 율법을 딱 배치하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어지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의 말씀, 이 토라와 연결되어 있는 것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또 사 절 말씀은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이 야곱의 총회는 이 야곱의 족속들이 다 모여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 야곱의 총회인데, 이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이스라엘이 물려받을 기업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지금 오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설명할 때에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정말 사랑스럽게 귀하게 여기며 듣는 백성들이 있고, 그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기업이다, 물려주는 유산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같은 말이죠. 사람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가치 있고 보배로운 것을 유산으로 물려주기를 원하지요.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깨달았던 것, 가장 후회스럽지 않은 것들을 자녀들이 알도록 또 유언을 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기 전에 가장 보배로운 것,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치로웠던 것, 가장 이 백성들이 알기를 원하고 받기를 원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의 토대 위에 세워진 이스라엘의 모습을 성경은 여수룬이라는 표현으로 지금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수룬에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다.
여러분, 이 여수룬이 무슨 뜻입니까? 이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이제 별명과 같은 이제 별칭입니다. 이 여수룬의 뜻은 온전하고 의로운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구원받은 이 민족을 의미할 때 여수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그 여수룬의 왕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율법을 수여하고 이스라엘을 통치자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여수룬이라고 부른 것은 율법의 수여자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직접 이스라엘을 통치하실 때 그 나라가 잘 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이 여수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각 지파에 대한 축복을 어떻게 말했는지 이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계속해서 모든 지파를 다루지 않고 레위 지파까지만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이 루벤 지파는 가나안 땅 바깥인 이 요단 동편에 자리를 잡았고 지금 강한 용사로 이 여호수아 말씀에 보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신명기 삼십삼 장은 이 루벤 지파가 위기에 처해 있는 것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루벤 지파의 남자의 수가 상당히 지금 감소를 했음을 추정하게 하는 이 대목들이, 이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벤에게 내려진 축복은 지금 크게 번성하기보다 이 종족 보존의 그 말씀에 이 축복이 주어졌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마도 루벤이 요단강 동쪽에 가장 이 이방의 제일 접경지대에서 살게 되기 때문에 항상 이 대적의 위험 속에 살 운명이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이제 곧 다가올 정복전쟁에서 맨 앞에 나가서 우리가 이제 땅을 먼저 차지했으니까 제일 앞서 나가서 싸우는 일을 감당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봉을 담당해야 할 지파라는 점을 고려할 때 매우 적절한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루벤에 이어서 원래 차례대로 하면 이제 시므온이 나와야 되는데 이상하게 시므온이 축복의 대상에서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므온이 생략된 이유가 분명하지는 않지만 이 다음 두 가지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므온 지파는 이 유다 지파의 영토에 함께 거주하게 되는 지파가 이제 시므온 지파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 중에서 이제 받게 됩니다. 또 여호수아 십구 장 구 절 말씀에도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지금 유다 자손의 기업은 너무 많이 받아서 넘치도록 받아서 이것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므온과 유다를 함께 묶어서 축복하는 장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대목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 시므온이 이 여동생 디나의 강간 사건 때 레위와 함께 이 과도한 폭력을 휘둘러서 이 야곱으로부터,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장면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죄를 회개하면 좋을 텐데 죄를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거듭된 죄를 짓는 것이 이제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중에 싯딤에서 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는 일을 지금 주도하는 일이 나오는데, 그때 주도했던 그 지파가 이 시므온 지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역사가 진행되면서 이 시므온 지파는 갑자기 행방이 이제 묘연해집니다. 성경에서 이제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루벤에 이어 바로 시므온이 속했던 이 유다를 레위보다 먼저 언급하면서 이 시므온은 이제 생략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어지는 이제 유다에 대한 축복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 실 절 말씀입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유다 지파에 대한 모세의 축복은 지금 기도의 형식으로 지금 선포가 되고 있는데, 그 축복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왕권에 관한 것입니다. 야곱도 유다를 축복할 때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모세의 축복도 마찬가지로 이 야곱의 축복을 재확인하는 그런 축복입니다. 그래서 훗날 이 예언적 축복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이 다윗 왕을 통해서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의 왕족 지파가 됨으로써 역사 속에서 이 유다 지파가 왕족이 되는 그 일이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최종적인 성취는 어디서 이루어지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이 땅에서 영원한 통치를 이루시는 그 메시아로서의 통치에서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 지파를 통해 태어나신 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모든 원수를 물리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다는 사실에서 이 예언이 또 온전하게 실현된다는 것을 저희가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레위에 대한 축복이 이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제 네 절에 걸쳐서 이어집니다. 지금 다른 지파들은 다 한 절씩만 얘기했죠. 근데 지금 이 레위 지파를 네 절에 걸쳐서 설명한다는 얘기는 이 모세가 마지막 유언을 하는 장면에서 이 레위 지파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이 본문은 이 둠밈과 우림에 대해서 지금 언급을 합니다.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우림과 둠밈 이렇게 순서대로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좀 반대로 얘기를 했죠. 이 우림과 둠밈이 무엇이죠? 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신탁을 묻는 그 도구로서 나타나는 것이 이제 우림과 둠밈인데, 원래 이것은 제사장에게 이제 귀속되어 있는 이제 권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레위 지파 전체에게 지금 주어진 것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책임지는 레위 지파를 뭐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까?
경건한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 지파가 이 마사와 므리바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를 지금 하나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팔 절 하반절입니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이 마사와 므리바에서 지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사건은 이 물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곤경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기도 하고 또 물 때문에 또 똑같이 곤경에 빠졌을 때 이 모세가 이 혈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못했던 그 두 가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 레위 지파를 대표하는 이 모세와 아론에 관한 다 이야기들이죠. 이것은 이 마사와 마사의 생수 사건과 므리바 반석 사건을 의미하는데 둘 다 물 없이 어려움을 겪었던 그 사건들입니다. 한 번은 순종했고 한 번은 불순종했던 사건입니다. 근데 이 순종과 불순종의 두 사건을 동시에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서 말씀을 잘 따르는 것과 따르지 않는 것 두 가지를 보여주면서 이 말씀을 잘 따르게 하는 일이 누구의 책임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레위 지파들의 책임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따라서 이 레위 지파들이 잘못한 점과 잘한 점들을 다 얘기하면서 그것과 관계없이 또 거룩한 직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또 은혜가 강조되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이 모세와 아론뿐 아니라 레위 지파 전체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이 되었고 거룩한 직무를 받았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지요. 자, 그래서 구 절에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레위인은 다른 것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지켜내고 보호하는 자들이 레위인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느 정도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까? 이 금송아지 숭배 사건 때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죄를 지은 백성들에게 그 형제와 형제가 또 부모에게 또 자녀들에게 칼을 빼들어서 의로운 열정과 헌신을 이 하나님 앞에서 보였던 지파가 레위 지파였습니다. 어떻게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끔찍한 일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굉장히 의로운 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과 언약을 지키고 보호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교육할 책무가 레위 지파에게 주어졌습니다. 삶으로 살아낼 뿐 아니라 이것을 교육하고 가르칠 책임도 레위 지파에게 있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레위 지파의 영광스러운 이 중보직이 두 가지가 이제 언급이 됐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말씀을 교육하는 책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 백성들을 대신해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이 예배와 봉사의 직임입니다.
우리는 이제 제사장의 직무 그러면 이 제사를 드리는 제의만 우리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신명기는 이 레위인의 율법 교육하는 것도 얘기하면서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이 레위인들이 해야 될 일 중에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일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이 십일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지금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소서라는 문구에는 바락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어에서 십일 절의 의미는 그들의 능력에 하나님 복을 베푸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따라 하나님께 바치는 십일조를 의지해서 살았던 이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라는 말은 결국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재산이 풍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복을 받아야 레위 지파도 함께 복을 받게 된다는 뜻인데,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서 살아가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 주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이 끝날 때 어떻게 끝납니까? 우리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나중에 멸망하게 되죠. 근데 왜 멸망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이 여러분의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유언으로 남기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땅을 살면서 깨닫고 발견한 가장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의 말씀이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기업으로 물려줄 유산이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바랍니다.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갔을 때 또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복 주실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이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축복하시고 우리의 자녀의 삶도 축복해 주실 것을 그렇게 믿으시며 또 그렇게 살아가시는 또 새삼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